어, 호연, 어, 지금 카이라 이제 보스 던전 갈 거예요. 지금 이제 기믹은 다 파괴했고요. 지금 기본적으로 냉기랑 화기 걸어야 돼가지고, 어, 육손 들고 가시면 좋습니다. 이초월 되어 있으면 더 좋고요. 지금 명함이에요. 지금 저랑 이분 둘 다 육손 명함이고요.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스킬 안 쓰다가 딜은 어차피 충분하니까, 어, 딜컷이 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육손 스킬은 중간중간 뜨문뜨문 써줄 겁니다. 자, 가보죠. 여기는 이제 기존에 쓰던 조합 버리고 좀 화기랑 환기를 걸어야 됩니다. 근데 환기 확률들은 좀 낮은 편이어서 좀 화기 쪽으로 가져가는 편이에요. 뭐 세화, 뭐 차차웅, 홍비, 수삼 뭐 이런 캐릭터들. 육손 같은 경우는 장판 깔아서 일 초당 오십 퍼센트 확률로 환기를 걸기 때문에, 어, 상당히 높은 확률로 걸 수 있어요. 뭐 처음에는 별거 없고요. 바로 여기서, 어, 떴으면은 장판 이렇게 깔아주고요. 뭐 나머지 패턴은 뭐 특별한 건 없는데, 어, 이렇게 딱 밀치면은 한 명 묶이거든요. 어, 저렇게 한 명 이렇게 풀어줘야 돼요. 한 명 가서 이렇게, 어, 풀어줘야 됩니다. 이렇게 어, 풀어주면 이게 풀리는 거고요. 일 페이지는 뭐 사실 실패해도 뭐 이렇게 죽진 않아요. 이런 장판들 그냥 피해주고. 이 페이지부터는 구속 걸려가지고 회피가 안 됩니다. 그래서 걸어서 피해야 됩니다. 아, 육손은 원래 바로 썼어도 됐는데, 어, 그냥, 그냥 쓸게요. 뭐 아직은 멀었으니까 패턴이. 대충 이렇게 쭉 빼다가, 어, 이거 다음에 또 묶는 거 누구? 저기죠? 그럼 제가 가까우니까 제가 가까이 가서 이렇게 풀어주고요. 이 페이지 때는 저거 하고 쫄이 세 마리 소환되거든요. 근데 쫄이 상당히 아파가지고, 어, 또 육손 활용해서 또 쫄도 좀 신속하게 잡아줄 수 있습니다. 어, 이 십자가. 보통 이 십자가 다음에 운석 떨어지거든요. 근딜은 굳이 갈 필요 없어요. 어차피 딜타임 안 나오니까 떨어지고 접근. 보통 이 다음에 화기가, 어, 이 타끼 돌풍 이제 패턴이 보입니다. 이때 이제 깔아주면 돼요. 육손은 한 명만 들고 갈 필, 많이 다다익선이에요. 많이 들고 갈수록 중첩이 잘 되더라고요. 일 페이지는 대충 요런 느낌으로. 이러면 또 한 명 묶이겠죠? 반대쪽 너무 머니까 저 안 가고, 어, 티모가 이제 해주고.
이제, 이제 반피 까지면 이제 슬슬 이 phase. 이제 이 phase 되면은 네 방향으로 이렇게 뭐 소환돼요. 이거 각자 그냥 부셔주면 돼요. 당장은 이제 부셔야 되니까 어 육손 스킬 써주고요. 남의 거 딜이 좀 부족한 남의 거도 이제 부셔줄 수 있어요. 가서 좀 느리다 싶으면은 이렇게 이 phase 슬슬 육손 거 바로 쓸게요. 그냥 일단 지금 이제 비, 아 뭐야, 십자가 다음에 보통 떨어지는 거, 이거 다음에 보통 아까 그 탁기 패턴 나오거든요, 보통은. 어 근데 이렇게 조금 늦, 늦게 나올 때도 있어요. 탁기의 숨결하고 십자가 다음에 떨어지는 거 다음에 보통 패턴이 나옵니다. 어 나왔, 나왔죠 이제. 그래서 바로 써주고. 단순히 이제 세화랑 수삼으로도 충분했었는데 가끔 이제 확률이라서 어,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. 근데 이 phase 때 저 못 풀면은 거의 전멸하기 때문에. 그 다음에 묶는 거 뭐, 뭐네? 아, 풀어주고 쫄따구 나왔죠? 쫄따구 나왔을 때 육손 바로 아끼지 말고 써주시면 돼요. 쫄따구부터 처리, 쫄따구. 그 다음에 또 떨, 운석 떨어지는 거. 이 다음에 또 패턴, 이제 탁기오리 다음 패턴 나올 가능성 높죠? 아마 패턴 나올 거예요. 아니면 탁기 폭발 뒤에 육손 스킬 아끼고 있다가 아마 이번에 아직이네요. 그래도 굳이 쓸 필요 없으니까 아끼고 있다가, 자, 그 다음에 제가, 제가 갈게요. 제가 풀어주고. 이 쫄따구가 제일 빡세더라고요. 이때 육손 스킬 써주고, 자, 또 때리고. 이제 부활하는데 오만 원, 십만 골드 막 이렇게 들기 때문에 최대한 안 죽는 게 좋습니다. 자, 십자가 패턴. 그리고 떨어지는 거. 근대는 굳이 붙지 마세요, 이거. 그 다음에 육손 스킬 쓸 준비하고, 이거 다음에 쓰겠네요, 이제. 어. 탁기 숨결 다음에 바로 이제 육손 스킬 쓸 준비하고, 이제 마지막 패턴일 겁니다. 어, 딱 육손 스킬 써주고, 어, 이렇게 차단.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딜컷이에요. 그냥 마지막은 딜컷이라서 그 권장 전투로 만 사천이 안 되면은 조금, 어, 빡셀 수도 있습니다. 어, 여기는 그냥 딜, 딜컷이에요. 딜컷. 지금은 딜이 충분하기 때문에 이제 그냥 뭐 깨지는 모습이고요. 그러니까 육손 바로 이렇게 깔아도 되고요. 어, 얘기하다 보니 깜빡했네요. 여튼 이렇게 해서 만약에 애초에 딜이 마지막 딜컷만 부족한 게 아니면은 딜이 부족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육손 노돌이라도 이제 활용해가지고, 어, 좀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